Visual Studio를 실행하고 예를 들어서 challenge 이름으로 C 언어 empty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그곳에 source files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항목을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때 Visual C 플러스 플러스의 C 플러스 플러스 파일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C 플러스 플러스 파일을 줄여서 C 뿔뿔로 발음해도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전 세계 개발자는 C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하기 때문에 C 플러스 플러스로 저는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은 뭐뭐뭐 점 C 언어 파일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확장자는 제 강의에서는 확장자를 씨피피 확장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C 언어 공부할 때는 뭐뭐뭐 점 C 이름으로 파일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직접 주어야 합니다. basic underscore basic structure 닷 C 언어 파일, 기본 구조 이름의 C 언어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제 강의 환경에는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basic structure 점 C 언어 파일만 basic underscore basic structure 점 C 언어 파일만 실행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속성에 들어가서 모든 파일들은 build에서 제외를 걸어주면 되는 거고, 내가 실행시키고자 한다. 하나의 empty 프로젝트에 수백 수천 개의 C 언어 파일이 있다. 그러면 build에서 제외를 걸지 않은 한 개 항목만 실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basic underscore structure 점 C 언어 파일에서 C 언어의 기본 구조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면 됩니다. sharp include stdio header 파일을 공식처럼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면 되고, 그리고 메인 함수 시작과 끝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그리고 C 언어를 만든 데니스 리치가 제일 먼저 출력해 본 printf를 사용해서 hello, world 느낌표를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C 언어 empty 프로젝트에 단 하나의 C 언어만 있다. build에서 제외되지 않은 하나의 C 언어 파일이 있다. 그러면 debug 메뉴에서 debug 하지 않고 시작. 그러면 hello, world 느낌표 이렇게 콘솔 창에 결과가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양의 basic structure, 기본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printf는 standard io header file이라는 곳에 정의가 되어 있고요. 우리는 일단은 가져다 쓰는 개념으로 C 언어를 학습을 합니다. C 언어를 만든 데니스 리치는 이러한 printf와 같은 standard io header file과 같은 이러한 기능들을 만들었겠죠. 아주 오래전에. 그런데 우리는 현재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굉장히 많은 어떤 명령어들, 다른 말로 에이피아이라고도 합니다. 그러한 명령어들, 그러한 함수들을 우리가 수십, 수백 개를 학습하고 기본적인 콘솔 기반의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주면 됩니다. 현재 코드에서 하나 눈에 띄는 게 메인 함수는 이렇게만 해 놓아도 됩니다. 데니스 리치는 이렇게만 작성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C 언어의 표준이 생깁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라는 거는 반환값이 int를 반환시켜라. integer, 정수형을 반환시켜라. 그래서 뒤에다가 지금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return 키워드를 사용해서 제로를 반환해라. 간단한 의미로는 C 언어 프로그램이 실행하고 나서 운영체제한테 정상 종료되었다, return해라. 제로 값으로 던져주면 정상 종료되었다. 그런 의미로 가볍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int 빼도 실행돼요. return 이 줄 라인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표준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메인은 우리가 계속해서 배울 function입니다. Function은 매개 변수가 있느냐, 반환값이 있느냐를 따져요. 그때 매개 변수가 없다. 그러면 아무 값도 없다라는 의미의 void를 써주는 것을 역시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제 강의에서는 이러한 모양을 기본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양이 현재 화면에 있는 모양이 C 언어의 HelloWorld 예제이다.
즉 이만큼 타이핑해 놓고 C 언어 파일 만들면 무조건 이만큼 타이핑해 놓고 시작하자라는 거죠. 그리고 이곳에다가 printf 명령을 사용해서 hello, world 느낌표, 그리고 줄바꿈을 해주고 싶다, backslash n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끝나고 C 언어의 문법은 세미콜론으로 끝난다. 그리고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대소문자를 다 구분한다. 그래서 다 소문자 위주로 코드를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 컨트롤 에프 파이브. 그러면 hello, world 느낌표 이렇게 코드가 작성이 됩니다. 이러한 문법들을 우리가 몸에 익혀야 되는 거죠. 그래서 C 언어의 기초 문법을 공부한다. 그러면 적어도 수백, 수천 개의 C 언어 파일을 만들어 봐야지 기본 문법 정도는 끝낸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C 언어를 마스터할 수는 없겠죠. 자, 어쨌든 C 언어의 기본 구조 다시 한번 이렇게 basic underscore structure 점 C 언어 파일로 현재 화면에 있는 HelloWorld 코드를 다시 한번 작성해보고 실행을 시켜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하고 다르게 이만큼 코드를 작성을 했으면 git 메뉴를 통해서 commit을 합니다. commit을 해서 한 개 예제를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C 언어 기본 구조 소개 이름으로 이렇게 타이핑하고 commit해서 sync까지 해서 push까지 해서 저는 제 GitHub 계정, 제 강의를 모아놓는 곳에다가 현재 코드, 현재 강의 시점의 코드를 업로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강의, C 언어 강의, 제 목소리로 되어 있는 C 언어 강의에서 타이핑하는 모든 소스들은 강의하는 입장에서는 화면에다가 모든 소스를 타이핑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동영상 보시면서, 영상 보시면서 직접 따라하기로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공부할 때 제 소스를 참고해 주고 싶다. 그러면 웹브라우저 열고 github 닷컴에 VisualAcademy 이름으로 경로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에 C 언어 관련된 소스는 두 개의 repository에 소스가 모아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C 이름으로 강의 소스가 모아져 있다라는 거죠. 엔터. github 닷컴의 슬래시 VisualAcademy 슬래시 C 경로로 들어와 보면 여기에 잔뜩 C 언어 파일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여기 프로젝트를 다운로드해서 코드에서 download zip 이 메뉴를 사용해서 전체 강의 소스를 다운로드 해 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소스 모음집은 동일 경로에 VisualAcademy 슬래시 Challenge 경로에다가 역시 마찬가지로 좀 전에 제가 업로드한 소스가 여기 올라와 있네요. 이런 식으로 basic underscore structure 점 C 언어 파일을 만들어서 올렸다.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challenge 이름으로 프로젝트 파일을 만들어 놓고 소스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download zip 메뉴를 통해서 C 경로와 challenge 경로에서 일단은 기본적인 제 강의에 제 목소리로 되어 있는 강의 소스를 여기와 여기 경로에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처음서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타이핑 및 결과 확인 그리고 이 내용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화면 보고 타이핑하는 것을 일단 일 순위로 하고 특정한 부분에서 오류가 나더라. 그 오류를 잘 잡기 어렵다. 그러면 그때 제 소스를 함께 살펴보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소스 만들고 소스를 GitHub 공간에다가 업로드 해 놓는 것까지 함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예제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